네, 지금 여기는 윤석열 당선인께서, 대통령 당선인께서 계양산 시장을 방문하여서 오찬을 하기로 한 계양산 시장 입구에 와 있습니다. 곧 조금 있으면 당선인께서 도착할 예정인데요. 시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당선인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모여 있는데요. 아마도 당선인께서 곧 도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인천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 선거 직전에 뵙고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기쁩니다. 여러분들의 열렬한 지지와 응원으로 제가 대통령에 당선이 돼서 이제 취임을 얼마 남겨놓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운동 과정에서 여러분께서 제게 보내주신 열렬한 지지와 그 성원, 제가 직을 수행하는 동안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거가 민주주의 국가에서 왜 중요한지 저도 태어나서 처음 선거를 치러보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습니다. 이 헌법이라고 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인권 이런 가치를 담고 있는 헌법이라는 것이 법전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선거운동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을 뵙고 또 국민들의 민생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그 안에 바로 이러한 헌법 정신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대통령의 첫째 임무는 이 헌법을 제대로 준수하고 이 헌법의 가치를 잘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에게 미래의 번영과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선거운동 과정에서 여러분들 뵙고 느끼고 배운 것을 대통령 직을 수행하는 동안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종과 신도를 잇는 건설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마는 이 인천이 발전 가능성이 아주 무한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근대화와 이 개화를 이끌었던 도시로서 앞으로 21세기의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고 저도 대통령으로서 인천 지역의 발전이 곧 대한민국과 아시아의 발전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 혼자의 힘으로는 어떤 일이든 해내기 어렵습니다. 우리 인천 시민 여러분께서 저를 믿고 열심히 도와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기 놀부홍두깨칼국수. 여기가 대통령 당선인의 오찬 장소입니다. 네, 여기입니다. 여기가 홍두깨로 직접 칼국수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인가 봐요. 여기 오래됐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유명한 곳이라 여기서 오찬을 하는구나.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